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워진 프로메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느낌이 확 달라졌네요. 프로메가 로고도 완전 달라졌네요. 이 중간에 선은 혈행의 흐름을 표현한 건가요? <laughs> 확실히 직관적이네요. 제품명도 오메가쓰리, 듀얼, 트리플 이렇게 바뀌었는데, 아, 오메가쓰리 함량별 기능성 차이에 따라 기본, 듀얼, 트리플 이렇게 나뉘는 거군요. 이 혈액 방울 개수가 함량별 기능성의 차이를 표현해주는 건가 봐요. 한 개, 두 개, 세 개 기능성이 구분되니까 훨씬 이해하기 쉽네요. 오메가쓰리의 가장 기본인 혈행 개선에서 듀얼은 건조한 눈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고, 혈행, 혈중 중성 지질 개선. 저는 요즘 밤샘 촬영으로 눈이 조금 건조한데 듀얼 제품으로 먹으면 될 것 같네요. 트리플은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네요. 트리플은 깜빡깜빡 하시는 분들이나 학생들에게 좋겠네요. 식물성 오메가쓰리도 새로 나왔네요. 깨끗하고 안전한 식물성 원료, 식물성 캡슐. 이거 완전히 백 퍼센트 식물성이네요. 주변에 동물성 원료를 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드시면 되겠어요. 키즈 제품은 짜먹는 타입이네요. 높은 흡수율의 액상 타입. 맛있게 짜먹는 사과 맛이네요. 이거 성인인 제가 먹어도 되나요? 제가 지금도 챙겨 먹고 있는 알티지 오메가쓰리. 캡슐이 작아 목 넘기는데 불편하지도 않고 어취도 안 나고, 사실 오메가쓰리 먹으면 비린내가 느껴져서 잘 챙겨 먹지 않았는데요. 프로메가를 만난 후로는 꾸준히 챙겨 먹고 있습니다. 새로워진 프로메가, 여러분은 어떤 제품을 선택하시겠어요? 혈행 건강엔 프로메가.